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제가 웬만하면 장비 이야기 뭐 이런 이야기 전혀 안 하는데, 이번에 제가 세 대를 새로 영입을 했고, 그 다음에 요거는 2002 이그지스트, 요게 2500 XH입니다. XH. 요거는 PC 2500이고, 요번에 낚시하면서 느낀 거는, 일단 제가 먼저 무늬 오징어를 좀 큰 거, 2kg 만나는 게 그리 쉽지만은 않습니다. 근데 한 2.58 그 정도 나가는, 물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물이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순수 2.58 정도였는데, 그거를 제압하면서 굉장히 이게 라인도 새 거고 릴도 새 거고 낚싯대도 새 거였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조금 힘들었고, 무엇보다도 그때 완전히 아둥바둥 떨었는 게 뭐냐면, 물론 그 전에 한 3분 정도를 얘하고 버티기를 했습니다. 차고 나가는 게 한 15번, 16번 순간적으로 차고 나가는 게 있었기 때문에 한 3분 정도를 바둥바둥 떨었는데, 그 뜬 이유 중에 하나가 이 합사입니다. 합사. 이거는 지금 합사 라인이 스머식이라는 제품인데, 라인이 요게 200m에 95,000원입니다. 요거는 0.5, 그 다음에 요게 0.6 그럴 겁니다. 요 두 대는 0.6, 0.5였는데, 요거는 다이와에서 나오는 그 쇼크리더 2호를 감았었고, 요거는 2.25, 2.25를 감았는데, 이 세 개 다 똑같았습니다. 쇼크리더가 터지는 게 아니고 FG 했는 그 매듭 위에가 다 터졌습니다. 그 말은 즉 진짜 무엇을 떠나서 제가 생각했는 게 뭐냐, 제가 생각하고 늘 쓰던 게 뭐냐면 2만원짜리 3만원짜리 써가지고 자주 갈아주는 게 좋은 건데, 이거는 아는 동생이 0.6 이거는 거의 뭐 0.8 1호에 가깝다, 굉장히 자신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두 개를 감아 봤는데, 믿고 감아 봤는데 목줄 다 나갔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라인이 특히 산란철에 해초에 걸릴 확률이 많습니다. 많은데 그때 우리는 순간적으로 드랙을 탁탁 때리지 않습니까? 그냥 떨어지라고. 그때 다 나갔어요. 즉 이게 얘네들을 사용하는 방법은 치지 말고 그냥 지그시 당겨 가지고 푸는 게 정답이에요. 이거를 순간적으로 끊어내기 위해서 탁탁 치는 순간 그 매듭이 다 나가더라고요. 지그시 당겼을 때는 어느 정도 힘을 받는데 순간적으로 쳤을 때는 매듭이 다 나가요. 쇼크리더가 나가는 게 아니고 목줄이 나가는 게 아니고 목줄 위에가 다 터져버려요. 그래서 굉장히 불안했고, 그 다음에 이 2500XH를 썼는 거는 그때가 요게 스토이스 84M을 썼어요. 이 스토이스 84M을 썼는데 이것도 굉장히 힘이 예전에 제가 쓰던 이런 M대, 인터라인 M대, 이 M대, EXM대 이거보다는 좀 낭창함을 느꼈어요. 그래서 제압도 안 되고, 좀 제압의 첫 번째 제압에서 제가 이 라인이 0.5가 걸려 있었기 때문에 제압에서 솔직히 제가 오징어인데 졌어요. 순간적으로 제압을 못하고 버티기를 못하고 계속 손으로 드랙을 잡았어요. 여기서 드랙을 더 풀고 얘가 더 치다가는 이게 뭔 사단이 나도 사단이 났고, 그 다음에 제가 그 전에 몇 번 던져봤을 때 그 조그만 해초에 걸렸어도 제가 탁 쳤을 때 이 쇼크리더가 나가는 게 아니고 2호 쇼크리더가 나가는 게 아니고 목줄 그 위에 있는 매듭에서 나갔기 때문에, 아, 이거는 제가 믿음이 없었어요. 믿음이 없었는 상황에서 제가 그 큰 무늬 오징어를 걸어버리니까 진짜 손을 바동바동바동 떨었어요. 드랙을 더 이상 쪼아도 한두 칸, 한두 칸, 한두 칸 이런 식으로 쪼았고, 이게 제압이 안 돼가지고 진짜 손 드랙을 사용했고, 그래서 이게 너무 많이 풀려가서 아, 이거는 먹든지 못 먹든지 이거는 강제 제압해야 되겠다. 왜냐하면 그 방파제 얘가 끝발을 위해서 가고 있었기 때문에 조그만 슬림에도 나는 이 라인에 대해서 자신이 없었어요. 라인은 비쌌는데, 아, 그래서 지금 이 라인들을 제가 새로 다 갈아 버리려고 해요. 최소 0.8, 15, 15. 지금 어차피 스폴이, 예비 스폴이 있기 때문에 그걸 다 가려고 하고, 여러분들도 제가 진짜 말씀드리는 건데 이게 호수가 깡패라고 굵은 거 쓰십시오. 어차피 무늬오징어는 우리 쪽에 와서 산란을 하려 하지 저 멀리서 산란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수심이 낮고 가까운 쪽에서 산란하기 때문에 큰 무늬오징어일수록, 저도 감히 말하는데 비거리 1, 20m 때문에 그거 오징어 놓칩니다. 제가 보기에는 오징어 놓치니까 최소 0.8에서 1호, 저는 웬만하면 1호, 1.2, 심지어 1.5까지 있었는데, 저는 감히 말하지만 최소 1호 묶고 가십시오. 묶고 가야 되고, 잘 비꺼내려고 뭐 이러려면 이 비싼 라인 이거는 필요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이거는 쓰임이 있죠. 그냥 본 시즌 때 비거리도 좋고 크게 미끌림 아니고 중층 중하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바닥에 안 걸리고, 그 다음에 중층에서 이래 뭐 좀 끌고 올 때 본 시즌에 사용하는 라인이지, 이거는 저는 제 생각에는 제가 하는 뭐 저도 1년에 2kg짜리를 많이 잡으면 10마리 잡을 수도 있고 최소 서너 마리는 넘게 잡거든요. 운 좋으면 3kg짜리도 한두 마리 잡는데 저는 도저히 자신 없어서 이거는 못 쓰겠다. 그 다음에 요거는 2500XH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한 번 감을 때마다 권사량이 한 90cm 가까이 될 거예요. 근데 얘를 쓰고 2.5를 했을 때 저는 얘는 힘겨움 2500번 일반은 이게 드래그력이 5kg인데 힘겨움을 느꼈고, 그 다음에 저같이 드래그를 강하게 주는 사람은 이 권사량이 안 맞더라고요. 한 70cm. 왜냐하면 드래그를 많이 주기 때문에 드래그이 강하기 때문에 줄이 적게 풀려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가 내 템포에 드래그의 템포에 하다 보면 드래그를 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얘는 제가 어차피 얘는 제가 산란철에 쓰려고는 샀는 게 아니고 우리 그 7월, 8월, 9월까지 본 시즌에 비거리용으로 쓰려고 생각했는 애기 때문에, 왜냐면 그때는 다트를 해서 빨리 표층이나 중층을 왔다 갔다 왔다 빨리 해야 되기 때문에 권사량이 높은 것으로 가져왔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샀기 때문에 뭐 후회는 안 하는데, 요번에 써보고는 아, 얘는 드래그력이 5kg짜리는 2.5나 3kg짜리는 난 제어 못 하겠다 이런 생각을 들었어요. 그래서 팔에 힘이 엄청 들어갔고요. 이 라인도 이 드래그를 더 주면 끊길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끌어내는 이 드래그의 힘도 저는 굉장히, 제가 그 전에 쓰는 건 7.5kg짜리를 썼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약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잡아보지는 못했는데 이게 이제 주력이 될 거예요. 이게는 하나는 0.8을 감을 거고 하나는 1호를 지금 감을 거예요. 운영하기 나름인데 제가 비양도 들어가거나 몰이 많은 쪽에 들어갈 때는 지금은 한 1.25까지는 서는데, 지금 봤을 때는 제가 잘피 쪽으로 좀 들어갈 것 같아요. 올해는 좀 일찍 시작했기 때문에 잘피 쪽이나 몰 있더라도 뭐 한 1호 정도면 저는 뭐 한 견딜만 안 하겠나. 그리고 쇼크리더는 2.5호. 그리고 이 10kg짜리는 저게 5kg였기 때문에 10kg짜리는 제가 기존에 7.5kg를 썼기 때문에 충분하지 않겠나 이래가 느끼면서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다들 뭐 스토이스 요게 앞이 짧다 그래가지고 많이 안 쓴다 하는데 가볍기는 굉장히 가벼웠어요. 예전에 EX보다는 굉장히 가벼웠는데 조작성도 좋고 손에 무리도 훨 적었고, 근데 저는 사용하는 게 좀 좋은 점에 더 좋습니다. 일단 아웃가이드는 제가 아웃가이드를 웬만하면 안 가지고 다니는데 아웃가이드를 가져간 이유는 일단 비거리를 좀 주려고 했어요. 제가 요번에. 왜냐하면 요번에 가서 목표가 뭐였냐면 흘리는 낚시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어떠한 물이 갈 때 흘리는 낚시도 충분히 재밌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이래 있으면 잡아보려고 했는데, 솔직히 또 가자마자 봤을 때는 원래 비양도에 오징어가 좀 떠 있어야 되거든요. 떠 있는 오징어를 한 마리도 못 봤고, 뭐 바람도 그렇고, 제가 여기서 뭐 한두 마리 잡으려고 왔다고 한두 마리 잡을 것 같으면 그냥 뭐 맛있는 거 먹고 놀자, 이게 저희 주의고, 이왕 이어서 꽝 쳐고 가도 좋고, 만약에 비양도에서 잡았다 하면 하루에 최소한 네다섯 마리, 많게는 10마리 잡으러 들어갔기 때문에 제 원하는 그런 환경이 안 돼 가지고 다시 재도전할지는 모르겠지만은 이번에는 조금 안 좋았습니다. 제 들어갔을 때는. 그래서 놀고 오고 뭐 큰 거 한 마리 얻어 걸리고 운 좋게 그렇게 왔는 것 같은데, 하여튼 제가 여러분들인데 권하고 싶은 거는 그래도 산란치를 칠 때는 드랙력이 좀 있는 그 합사는 무조건 0.8 이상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그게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